이거는 좀만 더 들어가봐. 이건 뭐지?
아, 뭐 들어갔다.
돌? 돌이야 뭐야 이거?
어,
안녕하세요.
안녕.
기존에는 이쪽으로 넘쳤었어요. 기존에는 이제 이쪽으로 넘쳤었거든요.
아, 여기도 배관 여기도 꽉 차.
아이고, 넘치는 직이 있네요.
예, 이쪽으로 넘쳤었는데 이제 저쪽으로 넘치더라고요.
글로 올라오고.
예. 그래서 저쪽을 그때 저걸로 스프링으로 뚫었는데 그때는 이제 물이 빠졌었거든요.
예. 네네. 네네네.
그랬다가 다시 또 차오르고 해서 계속 반복이 되네요.
그러셨군요. 기름이 나오는 걸로 봐서는 생활하수가 있는.
예.
지금 여기하고 바깥에 확인된다는 저기 두 군데이신 거죠?
그래서 예.
그래서 내시경을 여기서 넣어서 봅시다. 수동 공구로 뚫으셨었네, 그죠?
저희도 이제 너무 계속 돌리면 물은 빠지니까
네네.
아유, 길게 넣었네.
그래서 그렇게 해봤던 거예요.
야, 여기 깊이도 보시네.
조심.
안에서 꼬여 있었던 느낌인데?
그러게요. 그래서 안 뚫린 걸 수도 있고요. 거기까지 가지 못해서. 네.
그러면은 이제 이쪽에서 물이 빠지는.
뭔가 이상한데? 약간 느낌이 배관을 탄다기보다는 뭔가 그냥 집수정에서 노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지금 봐도 다시 한번 살짝 넣어볼까? 지금 봐봐 한번 다시.
여기서 지금 딱딱하고요. 지금도 잘 안 들어가는데 억지로 밀어넣으면은 거든요.
샤프트 flex 한번 살짝 돌려봐.
뭔가 이상해요, 여기가. 그냥 이렇게 PVC 배관이 쫙 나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아니면 한번 여기에 직접 넣어보셔도 되고.
아니야. 승민이가 넣어봤는데 뭐 그렇다고 하면.
네,
자, 잠깐 힘 받네.
힘 받아요?
오케이.
잠깐만요. 꺼주셔도 돼요. 딱 이 정도.
그러면 석션을 세영아, 석션 기통 한번 빼볼까 우리 거?
석션으로 딱 요 정도에서 뭔가
확실히
그냥 안에 또 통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저쪽에서 내시경 먼저 한번 넣어보는 건 어때?
우리는 이거 물 빼고 있을게요.
딸려 들어가네.
그러네요.
기다려보세요. 얘가 그럼 저쪽으로 간다는 얘기네. 넣어봅시다. 기름이 어마어마하네.
여긴 2.4.
2.4에서 변신을 안 해?
네. 여기가 막혔나봐요, 여기는.
여기 배관 배관 자체가.
빠졌어요?
한번 대시경 넣어볼까? 혹시 모르니까.
넣어보셔요.
물 빠졌나?
그런데 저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뚫려있는 거 아니야?
그래, 통이 있어.
아하, 그러네.
통이었어, 통이.
뭐가 있어?
통이 있어요. 정화조. 아니, 정화조 집수정.
잠깐만. 이건 배관이니 뭐니? 잠깐만.
배관일 수가 없죠? 뭐 나무 판자 같은 거 아니에요?
사각통이네.
네.
그러네. 그냥 사각통이지?
네, 그러니까 얘의 출수구가 막힌 거겠죠? 근데 이렇게로는 접근할 수가 없죠. 그 출수구로.
오케이. 그렇지.
네. 딱 요 정도니까요.
딱 바로 이제.
네.
아, 있었네. 사각이 있었어. 있었는데 그냥 닥쳐버리고. 저 뚜껑 잘하면 열 수도 있을 거야.
뚜껑, 그런 뚜껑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때처럼 <laughs> 망치만 1시간 하는 거 아니죠?
다시.
조심하세요. 뚜껑은 아니죠?
있었던 것 같긴 한데 그냥 이렇게 같이 시멘으로 발라버린 것 같긴 한데 2.5에서 안 들어가니까
네네네네.
네.
가장 얇은 걸로 일단 저쪽에서부터 뚫어보는 거.
뚫어보시죠. 예. 샤프트로 하시겠어요? 뭐로 하시겠어요?
샤프트로 한번 해볼까?
네.
예, 왜냐면 물 이거 감당 못할 것 같거든요.
그렇지.
이렇게.
저기는 무조건 보완해야 될 것 같아.
네. 그 지점이 걸리네.
석션 해볼까 여기도?
<laughs>
저거는 뭐 구멍 아니지 이거?
안 돌죠. 여기 지금 넣는 것도 뭔가 이상해.
혹시 석션 한번 해볼까요? 여기도 원하면?
네네네네.
석션이 가까워.
네네네.
석션
딱 이 지점이 지금 걸리거든요.
실지렁이가 뭐.
잠깐만.
예,
넣어볼게요, 이제.
한번 볼까요? 저 안도?
네, 제가 볼게요. 꽉 찼어, 저. 여기서 느껴져.
느껴져요? 얘도 지금 그 딱딱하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그 flex가 끼는 구간이에요.
이 돌에서 내시경 치는 게 느껴져.
근데 걔를 열 수 있나요? 지금 시멘트가 발라져 있는데?
여기서 flex를 한번 해볼까?
앞에 뭐 묻어나오는 건 딱히 없어요. 기름은 아닌 것 같고요. 뭐랄까요?
여기를 뭐 내시경을 넣어보든지.
네.
해봐. 공기가 들어가 있네. 딸려가고 있어.
엘보인가 여기가?
그렇지.
잠깐만요. 닦고 가볼게요.
그래. 여기가 연결되어 있어.
아하.
물이 어느 쪽으로 가니?
옵션을?
흙이 어마어마하게 나와 지금.
좀 석션을 합시다. 큰 거, 큰 저기 그거 가지고 해서.
응.
비우고 오라고? 보세요. 그리고 흙이 엄청나 지금 안에요. 흙 때문에 그래.
무너졌을 수도 있겠네.
그래서 못 지나가고 있어 지금.
여기 한번 다시 내시경 넣어봐. 어때? 들어가? 소리가 나네?
잠깐만요.
어디 쪽? 오케이. 좋아. 이거는 좀만 더 들어가. 이건 뭐니?
아, 뭐 들어갔다.
돌? 돌이야 뭐야 이거?
아, 씨.
되게 두툼한데?
아, 좀.
그지?
네, 약간 초록빛이 좀 있고요.
아, 페트병.
페트병.
페트병이 들어가 있네.
아하.
페트병.
얘가 딸려온 거네요.
예. 네. 그러면 석션하면 나올 수 있겠는데 잘 하면?
네.
한번 제대로 해봅시다. 자, 이제 석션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 그 딱딱한 게 걔였구나. 그러면
네, 그런 거.
한번 보세요.
페트병이 어떻게 들어갔을까? 가서 통 쳐봐.
거긴가 보다. 저기서 샤프트 flex를 밀면 안 되나요?
저쪽에서 샤프트를 거꾸로 넣어보자고 그래.
아, 좋은 생각이셔요.
이건가?
걔네, 걔.
이거죠.
flex를 한번 해볼게.
그러셔요, 그러셔요.
이쪽으로 힘 들어가고.
내시경 줘봐.
소리 가까워져요?
잠깐 내시경으로 볼게요. 일로 온 것 같아. 잠깐, 잠깐, 잠깐. 내시경으로 볼게요. 내시경 한번 보자.
밀긴 밀었어? 차가
앞에 있다. 밀고 오고 있어요.
가까운다. 이거 보세요?
예, 밀고 있어요.
빠졌어요.
빠졌어요. 뒤에 있다고?
네, 더 빼주세요, 더 뒤로. 안 보여가지고.
뭘 해줄까?
안 보여서 물 좀 뺄게요.
아, 그래, 그래.
어?
앞에 있다. 때렸어.
네, 밀어주세요. 아, 여기 내시경이 아예 안 보여서 한 20만 빼보실래요?
지금 많이 끌고 왔어요. 지금 여기 거의 다 데려왔거든요.
20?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보이세요?
좀만 더 들어가죠.
잠깐만요.
확 뽑을게요. 살짝 뽑는 게 낫다.
잠깐만요.
확 뽑는 게 낫다.
확 뽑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위치는 네, 별 문제 없어요.
보여?
예, 예, 돌려보세요.
보여주세요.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지금 거의 다
다 나온다.
거의 다 나왔어요. 아, 나왔네, 나왔네.
손으로 뺄 수 있을 것 같아.
수월스. 이거는 <laughs> 막걸리병?
이거
뭐야?
왜 이랬을까?
형태도 온전한 게 이거는 <laughs> 진짜
여기에 <clears throat>
어처구니가 없구만.
자, 그러니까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야, 이건 고의네 진짜.
하나 더 있어.
하나가 더 있네. 한번 보세요.
다시 빼주세요.
자, 한번 보여드려봐.
<laughs> 여기 하나 더 있어.
야, 이거 어떻게, 이건 안 뚫리지.
일부러 넣은 거죠, 그럼.
두 개가 이렇게 온전히 들어가는 거는.
자, 좀 비춰주세요. 다시 들어갈게.
넵. 넵. 바로 코앞이에요.
네네.
좀만 하시면 돼요.
돌려.
네, 됐습니다.
잘했어, 잘했어요.
됐어요. 얘도 온전해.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이제 없어요.
예, 이제 안 보여요.
Flex는 빼볼게요.
네.
예.
들어가요, 이제.
오케이.
아까보다 좀 더 들어가고 있어요. 바닥에 흙이 있긴 한데 들어가긴 해요.
보인다 또.
여기서 더 안 들어가는데,
Flex 넣어봅시다. Flex.
Flex 넣어볼까요?
예.
네, 넣어보겠습니다.
지나가네요. 지나가고 있어.
지나가고 있어요.
네.
오케이, 아직까지는 스무스해요. 얘가 여기서 더 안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고압을 해야 되나?
아니야, 이제 고압을 해서. 이제는 고압을 해야 돼. 오케이.
이거 저 출수구 확보가 쉽지 않아서 물 빼면서 해야 될 수도 있어요.
네, 석션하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흙이 많잖아, 승민아.
예.
나는 1차적으로 흙을 어느 정도 빼내고 진행을 할 거거든.
네.
물이 차는지도 확인을 할 거고. 가시죠. 전 준비됐습니다. 가시죠. 네. 아주 좋아요. 석션 한번 하고 갈게요.
오케이.
흙을 한번 빼낼 거거든, 대영아. 이 앞부분에서 석션만 해주시면 돼요. 흙이 나오니, 승민아?
네. 이쪽에 나온 게 다
이런 흙들. 이제 꺼도 될 것 같아, 승민아. 틀어주세요. 리모컨
빠진다.
빠지고 있잖아요, 지금.
조심하세요.
네.
안 보이니까 확 빠질 수 있어.
여기 부분이 조금 안 좋아. 석션 한번 할까? 밑에 모래만 빼줘. 또 한번 켜주시겠어요, 팀장님? 이런 식으로 흙을 다 빼버리자고. 네, 끄셔도 돼요. 이제 석션 한 다음에 내시 한번 볼게요.
예.
뭐야?
물이 빠지는 중인 것 같은데.
다시요, 석션.
일단 내시경 먼저 한번 넣을게요.
그러셔요. 팀장님 같이 보시죠.
엘보?
자,
엘보나 무슨 그 통처럼 보여요.
그 엘보를, 아, 못 꺾네요. 못 꺾네요?
엘보는 맞아?
엘보는 맞는 것 같아요. 꺾었다, 꺾었다.
꺾었어? 또 공격.
아, 여기서 힘을 잃네요. 바닥에 흙이 있어서 그런지.
앞에를 뚫어볼게요, 그러면. 수고했어요. 아이고. 아니, 물이 빠지긴 하는데 한번 보죠. 가시죠. 좋잖아요, 지금은.
그렇지.
틀었는데 물이 빠져나가면 여긴 뚫려 있다는 뜻이잖아요.
아, 그러긴 한데.
네.
빠지기도 잘 빠져.
네. 한번 내가 싸볼게요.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네. 더 들어가네. 좋아.
빠졌네요.
아주 좋습니다. 앞에 뚫린 것 같아.
그러네요.
왜 안 들어가냐? 아, 짜증나게. 한 번 더.
네. 더 빨리.
여기 왜 막지?
이게 도전.
한번 해볼래?
도전.
<laughs> 아, 쉬시라고.
잠깐 쉬자고. 자,
네.
기를 심어서 넣어야 돼. 기를 심어서.
<laughs> 네.
갑니다. 오, 좋아.
Yes.
역시.
멈춰야 돼. 오케이, 오케이.
Yes.
연.
이제 모든 걸 다 했어.
자, 이제 하방.
<laughs> 가자.
이제. 근데 소리가 들려요.
지금 물도 안 차올라요, 문제는.
공기가 통한다는 얘기거든요.
잘 뚫렸어요, 지금.
확실하게 해주기 위해서 좀 하는 거예요.
네.
이제 물을 여기서 맑게 흘려보내면서 내시경을 봐도 충분할 것 같아요. 꺾을 수만 있고 깊이가 얼마나 들어간 건지 확인하고 하세요.
이거 되게 많이 들어가. 근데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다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네, 팀장님, 마지막으로 이쪽 라인도 한번.
그냥 석션 해봐. 저쪽 입구도 흙이 많을 것 같아서 이 4m까지 빼드렸어요.
아, 감사합니다.
흙 지금 나오는 거예요.
그냥
최대한 꼼꼼하게 하고 있습니다.
고압 작업은 끝났고요. 적선 작업하고 마무리하고 배수 테스트 여기 확인을 할 겁니다.
천천히 할게요.
아, 그럴래? 연속다 깨끗이 잘 됐습니다.
아이고.
기름도 많았죠? 어마어마하네요. <laughs> 장사가 잘 되시나 봐요, 대표님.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네.
예, 두세요.